다른 형들도 많이 의지를 하지만 이제 노아 형 같은 경우 막 제가 힘든 거나 고민이나 이런 걸 평소에 말을 하면은 되게 가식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뭔가 해결 방안을 주면서 위로도 같이 좀 그렇게 주는 그런 게 약간 늘 멋있다고 생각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도 뭔가 저런 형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, 이런 생각을 많이 주던 그런 형입니다, 여러분.
음.
<laughs> 그래서 어, 진심으로 정말 많이 힘이 되고 있고 늘 힘이 됐었어가지고 저, 저를 좀 더 멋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형입니다.
아, 쑥스럽네요. 네.
예준이 형도 그렇지만 이제 저희 또 작곡자 형들이 되게 책임감이 많거든요, 여러분. 그런데 늘 그런 거를 그 책임감을 안고 멋있게 결과로 마무리해줘서 늘 감사합니다.
음. 어우.
사랑합니다.
네, 어우.
<laughs> 다른 형들도 그렇지만 진짜 노아 형이랑 같이 하면은 뭔가 다 이겨낼 수 있겠구나 좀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.
나도 나도 사랑한다, 은호야.
I love you, brother.
아. I love you, bro.
<laughs>
I love you, bro.
Yeah, yeah.
Easy way life, baby.
<laughs>
<laughs> Yeah, buddy.
오케이.
오케이. 유산소 하면서 한 두 시간 한번 타보세요, 오늘 한번.
<laughs> 싫어요. <laughs>
<laughs>